금전의 성격은 소송 수행에 있어서 공격 방법이 될 수도 있고 방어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무엇이든 물어봐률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살면서 겪게 될 돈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돈은 대부분 대여금, 증여, 그리고 투자금 이 세 가지 항목 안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. 우선 대여금은 금전 소비대차 계약이라고 하는데, 쉽게 말해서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정하고 돈을 언제 변제받을지 변제기한을 정하고 약정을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증여는 돈을 상대방한테 주고 상대방이 그 돈을 받겠다라는 의사표시를 했을 때 성립되는 겁니다. 그리고 투자금은 말 그대로 돈을 투자를 하는 용도로 사용되는 돈을 투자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돈의 성격에 따라 다툼들이 많이 발생하는데요. 나는 상대방에게 돈을 빌려줬다고 생각하고 대여금을 청구를 했지만 상대방 입장에서는 돈을 투자받았다 생각하고 말 그대로 나는 상대방에게 돈을 돌려줄 이유가 없다. 만약에 투자를 했을 때 수익이 발생하면 그 수익금을 전해주기만 하면 된다 라는 취지로 다툼이 있을 경우도 있고요. 나는 상대방에게 돈을 빌려줬는데 상대방은 이 돈을 증여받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. 판례에서는 다툼이 있을 경우 돈을 지급하게 된 경위, 그리고 돈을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기로 했었는지, 이자의 정함이 있었는지, 변제기가 제한이 있었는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을 합니다. 즉 사실관계에 따라 다르게 보겠다라는 의미인데요. 제가 담당했었던 사건 중에 대여금과 증여금이 문제됐던 사안이 있었는데요. 돈을 빌려준 사람은 장모, 그리고 돈을 빌린 사람은 사위였습니다. 사위는 이 돈을 증여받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저희는 이 돈을 빌려줬다고 주장을 했습니다. 물론 혼인관계가 계속됐다고 하면은 문제가 없었겠지만 자신의 딸이 이혼을 하게 됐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돈을 돌려달라 라고 주장을 했던 상황이었었습니다. 저희는 그러면은 증여 신고했던 내역 갖고 와봐라, 증여세 납부했던 적 있으면은 갖고 와봐라, 이렇게 주장을 했었고, 통장을 자세하게 살펴봤는데 사위가 장모에게 매달 얼마씩 이자 명목으로 돈을 지급을 했던 정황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점들을 주장을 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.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대여금은 내가 빌려준 돈을 달라고 하는 것, 증여금은 내가 준 돈, 투자금은 내가 투자한 돈, 대여금은 이자를 받을 수 있고 증여는 상대방이 줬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쟁점이 발생하지 않고, 투자금 같은 경우는 이자를 줄 필요는 없지만 서로 간에 약속한 계약에 의해 수익금을 배분하는 과정이 있습니다. 수익이 많이 발생할 경우 대여했던 돈의 이자보다 더 많은 수익을 받으실 수 있지만 원금이 손실된다고 하면은 그 원금을 받으실 수는 없습니다. 오늘은 대여금, 투자금, 증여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금전의 성격은 소송 수행에 있어서 공격 방법이 될 수도 있고 방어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변호사와의 상담을 통해 본인에게 유리한 사실관계를 정리해서 소송에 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문의 주시는 내용 이와 같이 제가 경험했던 것들을 바탕으로 보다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